어? 아, 이것도 못 참지, 가디. 아! 어, 아. <laughs> 죽, 죽, 죽을 뻔했어. <laughs> 죽을 뻔했어. 와, 진짜 찐텐 비명이었다 방금. 아, 그만해. 미친 것들. 아, 나만 없어. 가디 이로치 나도 줘. 윙볼이 훨씬 낫네 얘는. 멀리서 윙볼로 잡아야겠다. 와, 하늘 되게 예쁘다. 오케이! 좋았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이것 좀 확인해 봅시다. 그 시청자분들 중에 몇몇 분들이 맨 처음에 이로치 안 나오고 이렇게 중간에 나오, 나오는 것도 리셋이 가능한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근데 안 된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궁금하다는 분들도 계시고, 나도 알고 있기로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직접 내가 이렇게 테스트를 해본 적은 없어서, 또 직접 눈으로 봐야 사람들이 믿잖아. 아니, 나올 거야. 내가 알고 있는 걸로는 나와. 자, 아까랑 똑같은 맵입니다. 자, 지금도 아까랑 똑같죠? 가자마자 등장한 녀석은 없습니다. 어라? 어라? 어? 뭐야? 뭐냐고! 개소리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나 저장을 안 했나? 아닌데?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나왔지 여기? 어? 설마. 잠깐만. 저장 안 했어? 하지마. 나 어디가? 어디 가냐고 병다! 저장 안 하고 어디 가냐고! 아우, 아우, 아, 짜증나. <laughs> 아, 괜찮아요. 이제 나올 겁니다. 아니, 왜 저장을 안 했어, 미친 녀석아. 아니, 아마 안 나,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했는데 없어요 라고 하신 분들 나처럼 저장을 까먹은 걸 수도 있어. 아, 진짜 짜증나네. 괜찮아요. 이번에 나오겠죠. 저장. 기분 안 좋다. 말 가려서 해라. 아니야, 이제 나올 것 같아. 또 나오겠지 지금. <laughs> 조용히 해. 미치겠다. 저장이 그렇게 싫어요? 조용히 안 해? 어, 저 가디 이로치 나왔어요? 어쩌라고? 안 궁금해. 아이, 저 씨. 스위치에서 찍은 스샷 옮길 수 있어요. 근데 되게 귀찮지 않아요? 어, 떴다! 봤지? 미쳤지, 님들? 이거는 방금 전에 확실히 저장했죠? 그리고 처음에 나온 거 아니에요? 와, 바로 떴어, 미친. 휴. 분명히 나 저장했지, 님들? 다 봤지, 저장한 거? 조용히 해. 뭘 증발해. 확 증발을 시켜버릴까 보다, 이씨. 뭘 안 해. 저장 방금 내가 했는데, 분명히. 뭘 저장을 안 해 했는데 뭘 다시 마을을 갔다 와. 이 미친 사람들아. 한 다섯, 여섯 번째쯤에 나오지 않았나? 사람들이 아주 지금 안 나왔으면 좋겠지? 어? 없었으면 좋겠지 지금? 미안해서 어쩌나? 난 이미 저장을 했다고. 절대 나오게 돼 있어. 이 필드에 들어가는 순간 정해져 있다고. 저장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있다고. 아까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
어? 그렇지. 이거 봐요 님들. 뜬다니까. 무조건 뜹니다. 첫 번째 안 나와도 뜨는 거예요. 이상하다. 전 안 나오던데요? 그러면은 방금 저와 같이 저장을 까먹고 하신 그런 거일 수가 있어요. <laughs> 저장을 까먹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 나오는 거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도 가디 뽑았네요. 와, 가디 나름 스토리 진행하면서 되게 숙원 사업이었는데 이걸 또 뽑네. 뭘 한 번 더 보여줘. 유튜브에서 봐, 이씨. 유튜브에서 봐, 이. 캬, 노랑노랑한 가디. <laughs> 아, 졸기탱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얘들아 여기 봐. <laughs> 우기명 컷 가디. 아, 미친 개 커요. 용감한 포즈, 즐거운 포즈. <laughs> 자는 척. <laughs> 죽었어. <laughs> 어, 혼란스러워. <laughs> 미쳤다리. 진화! 이로치 윈디. 윈디. 짜잔. 멋있죠? 의젓하구만 아주 그냥. 어? 머스타드랑 케찹이라고? 헤헤. 용감하게 즐겁게 사는 척. <laughs> 졸기탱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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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어 이건 좀 슬프다. 진짜 죽는 거 같냐? <laughs> 자는 척이 귀여운데 확실히? <laughs> 자는 척이 미친 졸기야. 아무튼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그 중간에 나와도 그 맵에 들어가는 순간 결정 나는 거니까 무조건 나옵니다. 괜히 급하게 도망가는 애 앞에서 저장하지 마시고요. 근데 또 저처럼 저장하는 걸 까먹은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그 앞에서라도 저장을 하는 게 맞겠죠?
아, 아, 아까 나 저장했나? 아, 내가 가스불을 잠그고 왔나? 이런 느낌이 들 때는 그냥 저장을 하십시오. 그게 훨씬 낫겠죠? 아무튼 간에 도움이 되셨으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유바.